얘네 바로한테 개 처맞겠는데? 야, 미움받은 용기 플래시 박아! 아이 병 그냥 와! 이씨! 사이온? 아, 그냥 말파 해가지고. 아, 아닌데? 사이온 패는 걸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아트로스가 요즘 메타에서 괜찮을라나? 났다? 여기서 야스오까지 픽한다? 올 에이디 이지랄 사이온인데. 이건 dodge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일부러 dodge 유도하는 거 아닌 이상 이건 dodge가 맞아. 이건 해야 돼. 아, 그 야스오도 못 이겨 이거는. 게임 시작했나? 에라이. 한 판 져도 돼. 한 판 져도 다음 판 이기면 결국 똑같아? 진짜 저 쓰레기 같네. 오? 오?
퍼스트 블러드.
오? 뒤통수 쳐버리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네. 야, 나 왜 스웨인 생각 안 했냐 근데? 이건 스웨인 했어야 됐는데? 이 판 스웨인 했으면 개맛있었는데? 내가 솔 에이피로 캐리할만 했는데. 근데 아직 이 판도 할만해? 아직까진. 근데 오픽 야스오 할 거였으면 내가 오픽했지. 사이온 단단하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단단하면 뭐해. 스킬 맞추면 그만인데. 이 새끼야. 오, 근데 내가 원하는 사이즈 딱 나왔는데? 이 정도로 게임 터지는 거?
제이스 오는 거 잡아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왕깜.
학살 중입니다.
오, 잘한다 샤코. 내가 알던 그 샤코가 아닌데? 서포 샤코 하던 얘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스 어떻게 살았노? 세대! 아, 왜 오늘 스오들 다 잘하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오늘 스오들 다 잘해. 야, 다찌 안 하길 잘했다. 오케이, 오늘의 교훈, 팀을 믿자. 일 레벨의 이즈가 훨씬 세나? 카이사보다? 아, 이거 스웨인이라 왜 싸우고 싶냐 이거.
다 죽여도 그만이지만 내 손을 따라라.
오우 쉣.
오래된 상처의 고통은 좋은 깨우침이지.
좋은데?
대의를 위해
퍼스트 블러드.
아,
신비로운 수수께끼가 우리 모두의 내면에 숨겨져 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림자 속의 속삭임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많지 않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녀석들을 빨리 해치워야 이 황량한 폐허를 떠날 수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림자의 속삭임들이 내 불변의 법칙이다.
쎄!
진실도 예외는 아니지.
아, 이거 치는 게 맞아 우리가?
음, 멍청이들 일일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나르 새끼 때문에 사기가 존나 꺾임. 쟤 하는 거 보면. 아, 나 진짜 어떻게 크산테한테 저렇게 처발릴 수가 있지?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고 있다는 분명해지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존나 비벼 그냥! 존나 비벼! 이게 스웨인이야. 얘네 바로한테 개 처맞겠는데? 야, 미움받은 용기 플래시 박아! 아이 병 그냥 와! 이씨!
녹서스인이라면 제 주제와 의무를 알고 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미 예상하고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악마와의 거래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면의 악마로 삼을 거다. 죽음
넌 좀 빼.
예언이지. 녹서스는 강해지는 것만으로는 부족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 해준다. 다 해줘. 스웨인 그냥 스웨인 carry! 무리 니은. 와, 야, 오로라 뭐야? 아, 씨. 아, 나 미친놈 저거 진짜. 돌아버리겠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똥 치웠다.
승리의
제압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한테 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날 없애려고 노력할수록 제대로 하고 있다는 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봐도 메마르게 작품은 아니야.
분명해지지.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Carry! 아, 두 배 달달해요! 육십 점 주냐? 자동 선택 게임은 C 이상 달성 두 배 지급됩니다. Holy shit the fuck! 엘피 두 배 미친. 야, 존나 달달한데? 두 배 이벤트? 자르반 표식에 박규선은 누구야? 와, 누군지 모르겠지만 너무했어. 어? 진짜 너무했잖아. 잘할 수 있었는데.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터보 쇼크 로켓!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아, 졸라 세게 맞았네.
영웅은 죽지 않아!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
First Blood.
오이 오이 리산 오로라 솔킬 이거 큰데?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난 투혼으로 싸운다.
뭐 탭댄스 추자고? 우리? 뭐?
하늘도 뚫어버릴 승리다.
뭐 어쩌자고. 그냥 제 입장에서는 평타 한 대거리 나오면 박으려고 했는데 내가 거리 안 주니까 이제 점멸 써도 죽을 것 같아서 그냥 포기한 것 같은데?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허리 놀림 그냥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야무지게 흔들어 버렸잖아.
요들의 어둠이 몰려와도 그조차 뚫어버린다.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빡세게 하긴 하네 이 형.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들어오던가. 들어오면 인정할게. 아 씨발 뭔데 이거는.
철벽 방어 개시.
아이씨, 아이 풀 자랑했네.
멈출지도 멈추지도 않는다.
아
투나 방어막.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궁풀 쓰면서 대가리 박을 것 같은데 육 렙 때? 얘 이번 라인에 육 렙 되나? 원래라면 안 되는 게 맞거든? 나만 돼야 돼 지금 육 레벨이. 아 나도 안 되네?
가로막는 것 모두 부숴버린다. 전기 맞춤 바... 이야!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잡아야 된다. 노플이야. 아 텔 타고 뺐네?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까비. 아 씨발 뭐임?
정열의 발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온몸으로 내
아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만 죽는 턴이었는데 그래도 데리고 갔네. 근데 이렐리아 손 빨라가지고 어느 정도 거리 있어도 바로 이거 그냥 치고 와버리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고 도둑이 우리 집에 들었네. 딱 걸렸네. 도둑놈의 새끼 저거. 도둑놈의 고양이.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지옥까지 꿰뚫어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톡?
적을 처
<laughs>
슈퍼 갤럭시!
라인 클리어를 그렇게 대놓고 하면 쓰나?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다!
궁 없을 때만 좀 사리자.
터보 쇼크 로켓!
안 사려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원콤 낼 것 같긴 한데.
학살 중입니다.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
학살 중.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laughs> 개굴빡을 그냥 드릴로 수샷비 그냥 어? 수사비.
안면 폭발 광선!
풀 아깝다고요? 이건 기세야. 어? 기세로 찍어 누르는 거야 그냥 이렐리아를.
완료!
이렇게도 너를 잡을 수 있다. 어? 라는 기세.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히야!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화염 방사기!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미쳐 날뛰
이건 기세라고. 그냥 에?
추나 방어막!
기세로 찍어 누르는 거예요. 찍어 누르는 거야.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뭐 어쩌자고? 싸우자고? 싸우자고?
요들의 혼을 실은 지옥불이다!
싸우자고요? 일로 오세요.
멈출 수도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
싸워드릴게요. 싸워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불태워드릴게요. 일로 오세요.
시스템 정비 충전!
도저히 막을 수
<laughs> 제제이 칼서렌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굿잡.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 몸! 정열의 발사! 전기 맛 좀 봐라!
아, 나 이거 씨발 멈췄어. 아, 왜 이래 이거.
슈퍼 갤럭시!
아, 나 이거 왜 멈추는 거야 자꾸 이거. 아, 딱 우클릭 할 때 멈췄네.
요들의 의지를 보여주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면 폭발 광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날아올라라 요 싸조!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제발 나이다! 총검이니까 나 원콤 나겠지?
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
야, 나 원콤 내려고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네. 악독한 놈 저거. 원콤이 되나보다 저게. 존나 사려.
영웅은 죽지 않아.
존나 사려 그냥.
전설로 다시 태어날 뿐.
저 원콤 되나봐. 뭐 이 정도로 할 정도로 원콤이 돼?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 전기 맛 좀 봐라!
내 쪽에서 놀지 마.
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
나 그냥 안 죽기만 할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터보 쇼크 로켓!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엔진 가동! 그 지옥까지 꿰뚫어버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괜찮은 것 같다고?
이런 거는 노려주면서.
이건 완벽이라고!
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하하, 이 장면 어디서 봤는데?
쓰러뜨려봐라! 몇 번쯤 일어나 줄 테니!
이 장면 어디서 보시지 않았나요?
파괴했습니다.
아칼리님?
나를 믿는 내가
아, 마관씨는 너무 괘씸한가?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강철 파멸의 비를 맞아라!
채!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고
이게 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한다야 우리 팀. 아칼리상 welcome welcome. 연속 데스 해버리기.
모두 전개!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화염 작렬 드릴
이것만 쓰고 빼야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기 맛 좀 봐라!
제압되었습니다.
아 예?
아군이 당했습니다.
온몸으로 내 분노를 느껴보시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 더블 킬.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
우리 팀 너무 시원했는데?
분노의 역류를 받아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시스템 정비 충전 완료! 철벽 방어! 나를 믿는 내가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둘을 잡았어요 제가. 무려 둘을.
철벽 방어의 패기를 느껴라! 오늘은 한 다섯 명 잡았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직까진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슈퍼 갤럭시 브레이커!
적을 처치했습니다.
모든 시스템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화염 방사기 출력 전개! 슈퍼 갤럭시 응집 모드 전개!
용이 맞다야 용이 얘들아. 엄 바론이니? 나 근데 왜 이렇게 세지?
하늘도 뚫어버릴
나도 지금 상상도 못할 딜이 나오는데?
추나 방어막!
이걸 쳐?
괜찮은 것 같다고? 이건 완벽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걸 치네 이 새끼들은. 정신이 나갔나?
멈출 수도 멈추지도 않는
바론을 함부로 치는 게 아닌데.
느껴보시지! 훌쩍 뛰어넘어 보잖아!
쓰러뜨려봐라. 몇 번이고 일어나 줄 테니.
뭐야, 얘네 뒷공무를 잡으러 오나? 왜 이걸 뒷공무를 잡으러 오지?
학살 중입니다.
난 모두의 희망을 짊어지고 있어.
이퀄 쓰러 가야지. 이퀄 쓰고 밀어내도 되겠다 이거.
날아올라라 요들 불사조.
그냥 밀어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저 날뛰고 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냐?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죽여! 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자제이. 아, 근데 아칼리 라인전 빡세다.
제압되었습니다.
럼블로. 뭐 게임은 이길지언정 라인전이 어렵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스터 달성! 제제이. 마스터 good. 야, 십팔 승 사 패로 마스터를 찍네? 전판 아칼리? 뭐 도란이었네? 전판 아칼리? 그러니까 라인전이 왠지 빡세더라. 빡빡하더라. 게임을 상대하는 느낌이긴 했어.
Give me your loyalty, 'cause I'm taking the world you'll see. They'll be calling me, calling me. They'll be calling me royalty. They'll be calling me royalty.